전라북도 선거방송 토론위원회는 미래 유권자인 도내 중고등학교 재학생을 대상으로 전북 청소년 열린 토론대회를 열고 있습니다. 청소년의 민주적 의사소통 능력 향상과 성숙한 토론문화 확산을 위해 마련한 이번 토론대회에서는 예선을 거쳐 본선에 올라온 팀들이 열띤 토론을 벌였는데요. 오늘 이슈피플에서는 전북 청소년 열린 토론대회 고등부에서 우승을 차지한 전라고 헤게모니팀의 이성경 학생과 함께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먼저 우승 축하드립니다. 작년에는 아쉽게 은상을 탔는데 이번에는 우승을 해서 더 기분이 좋을 것 같아요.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이번에 우승을 하게 되었는데요. 토론은 많이 할수록 실력이 크게 느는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번의 경험이 더 도움이 돼서 좋은 성적을 얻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올해는 어떤 주제로 토론을 벌였나요?
올해는 선거운동 가능 연령을 16세로 하향하여야 한다라는 논제로 토론을 했는데요. 교실의 지나친 정치화를 우려하는 목소리와 학생들이 정치 참여를 확대하자는 의견이 충돌하여 논제가 수면 위로 떠오르게 됐습니다.
네, 이성경 학생팀은 찬성과 반대 입장에서 모두 토론을 진행했던데 이번 토론을 하면서 느낀 점이 있었을까요?
저는 이번 토론을 하면서 정치적 이슈에 큰 관심을 가지게 되었는데요.
네.
대한민국의 청소년들도 정치적 이슈에 조금 더 관심을 가지고 이런 토론 활동을 했으면 하는 바람이 생겼습니다.
네, 올해 대회 준비를 하면서 특별히 중점을 둔 것은 무엇이었나요?
저희는 토론을 할 때 상대방이 어떤 주장을 할지 가장 예측하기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준비하는 과정에서 상대방이 어떤 주장을 할지에 대해 생각하고 그에 대한 반박을 작성하는 과정에 가장 많은 시간을 투자하는 편입니다.
네, 그러면 토론의 매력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세요?
토론은 하면 할수록 많은 관점과 교훈들을 배울 수 있는데요. 그런 것이 토론의 가장 큰 장점이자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평소에 그럼 친구들이랑도 자주 토론을 하는 편이세요?
친구들과도 많이 토론을 하는 편입니다. 그런데 저는 학교에서 열리는 교내 토론 대회라던가 교육청에서 주관하는 토론 캠프에도 참여하여 더욱 많은 다른 친구들보다 조금 더 많은 토론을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앞으로의 꿈은 뭔지도 궁금합니다.
저는 꿈을 말할 때 진로와 개인의 꿈을 나누어서 생각을 하는데요.
네.
진로는 문헌정보학과에 진학하여 사서가 되는 것을 첫 번째 꿈으로 하고 있고, 더 많은 사람에게 다양한 경험과 넓은 사고방식을 가질 수 있게 해주는 것이 개인적인 꿈입니다.
네, 그 꿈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이성경 학생을 비롯해서 이번 토론대회에 참여한 모든 학생들이 합리적인 토론 문화를 익히고 또 생각의 지평을 넓혀서 앞으로 훌륭한 민주시민으로 성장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오늘 스튜디오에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